프로폴리스와 면역체계에 어떤 그 연관이 돼 있을까 부분을 제가 좀 말씀드릴게요. 자, 프로폴리스는 항체 생산을 증가시켜요. 세균성에 의해, 바이러스에 의한 감염성 질환에 정말 좋은 게 프로폴리스예요. 감염을 막아줘요. 왜냐하면 항체를 몸에서 생성을 시켜요. 물론 좋은 프로폴리스가 있고 그렇지 않은 프로폴리스가 있기는 합니다. 그래서 다 좋은 프로폴리스가 아니에요. 자, 항체를 생산시키기 때문에 질병에 대한 면역력이 증가되고 백신에 대한 시너지 작용이 일어나요. 그러니까 우리 몸에서 항체 생성하는 데 되게 도움을 주는 게 프로폴리스예요, 사실은. 산란닭 조류를 대상으로 한 실험에서 백신과 프로폴리스를 같이 사용할 경우에 백신에 대한 항체 생산이 증가되었다라는 게 이제 발표되었었고요. 백신 접종 전에 프로폴리스를 닭에게 섭취시킨 다음에 백신을 투여하면 조류의 항체 생산이 증가했다. 이 부분도 네. 같이 사용하는 것과 백신 맞기 전에 사용하는 거 두 가지 다 이제 효과를 봤어요. 자, 프로폴리스는 꿀벌에 의해서 생산된 것이기 때문에 사실은 우리가 식물에서 먹는 것과는 약간 방식이나 섭취나 이런 게 흡수 방식이 좀 다르기는 해요. 그래서 섭취 농도와 섭취 기간에 따라서 면역에 미친 영향이 굉장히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이제 염증이 많을 때 프로폴리스를 하루에 엄청 마셔주면 좋아요. 정말 많이. 그래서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내가 만약 감기 걸렸다. 아니면 중이염 있어서 잘 안 들린다. 네, 제가 혹시 그전에 이런 이야기 해드렸나요? 저랑 상담을 하는데 이분의 귀가 안 들리세요. 그래서 저는 상담할 때 글을 써주고 그분은 말을 했어요. 이런 상담도 해봤어요. 중이염 때문에 그렇대요. 안 들려요. 네, 해야 돼요. 그래서 그게 시끄러우니까 그렇게 했어요. 상담에 저는 글을 써주고 그분은 말을 하고, 말을 안 들으니까. 그런데 이분에게 제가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1.5리터 페트병에다가 프로폴리스를 기존 양의 배를 넣어가지고 매일 드시게 배치를 했더니 귀에 중이염이 뚫려가지고 대화가 됐어요. 기가 막히죠? 귀에 안 떨어뜨렸어요. 많이 마시겠어요. 그러니까 물과 함께 흡수된 프로폴리스가 하루 이틀, 3일 지나면서 중이염이 좋아지면서 대화가 됐어요. 신기해요. 자, 이 프로폴리스는 포유동물의 면역 조절 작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프로폴리스가 이 면역과 항체 생산에 영향을 미친다는 이 부분이 연구된 게 당연한 거고요. 자, 조금 더 이 연구 자료를 보면 암탉을 7마리씩 5그룹으로 나눠서 실험을 했대요. 그룹 1은 면역성을 주지 않았고, 그룹 2는 이제 혈구를 정맥주사해서 면역을 조절했어요. 그룹 3은 프로폴리스 2mg, 그룹 4는 프로폴리스 10mg, 그룹 5는 프로폴리스 50mg을 복막 내 연속 3일을 투여한 결과 이제 혈액 분석을 했는데요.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프로폴리스를 많이 준 닭에서 염증 반응이 신속하게 떨어지고 항체 생성이 엄청 빠르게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 보통 이 닭들은요, 전염병이 되게 심해요. 그래서 정말 많은 약을 사용합니다. 전염병이 심한데 이 닭은 한번 전염에 약하기 때문에 조류독감, 그래서 앞에 그냥 들어가면은 큰일 나요. 굉장히 빠르게 폐사돼요, 거의 닭들이. 그런데 여기서 프로폴리스의 작용이 정말 뛰어났던 것이 발표됐었고요. 여기 보면 프로폴리스 처리된 이 산란 닭에서 천연 항제 이 함량이 굉장히 높게 나타났는데, 복강 내 프로폴리스가 투여된 암닭은 천연 항생제에 대해서 특이적으로 면역 이 물질이 이제 생산이 증가된 것으로 나와 있어요. 이게 이제 뭐냐, 우리가 그 조류들이 이런 거에 대해 약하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이거를 해요. 이런 실험들을 프로폴리스를 가지고 면역 응답 실험, 면역 증강 실험을 했는데, 프로폴리스를 오일류와 및 알루미늄으로 처리해 불활성 파보바이러스 백신이 접종된 것들에 이제 실험했어요. 돼지에게 실험을 했는데 그 결과 T임파구가 증식이 됐어요. 비장의 임파구에서 분비되는 인터루킨 2와 인터루킨 4가 이제 분비되면서 항체가 이제 굉장히 증가되었는데, 옆에 보면 이 논문 자료가 있어요. 이 자료를 번역을 해서 이렇게 만든 건데 정말 기가 막혀요. 그러니까 사실 닭뿐만 아니라 돼지, 소, 그 다음에 간이 있는 동물들에게 실험을 했을 때는 다 같은 효과가 일어나요. 근데 흔히 이제 바이러스 전염이 잘 되는 동물들이 돼지나 닭이거든요. 얘네들에게 했을 때 이 항체가 생긴다는 것은 정말 신기하고 좋은 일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런 거 있잖아요. 항체가 언제 만들어지죠? 항체가? 보통 우리가 항생제를 언제 사용해요? 염증이 있을 때나 바이러스 세균이 사용하는데, 보통 감염성 질환이 무서운 이유는 뭐냐면 미리 예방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어떤 문제가 생기고 그 감염성이라는 이름이 나타났을 때 그제서야 만들어요. 백신을 그때 만들어요. 백신 미리 만들어놔요? 못 만들어요? 못 만들죠. 백신을 맞으면 뭐가 생겨요? 항체가 생성이 됐죠. 우리 몸에는요, 백신을 안 맞아도 항체가 생성되도록 구조가 됐어요. 그래서 우리 피를 보면 적혈구, 백혈구, 혈장, 그 중에 항체라는 애가 있어요. 항체라는 이 조직체는 언제든지 어떤 문제가 있으면 자기 스스로 그것이 만들어지도록 돼 있어요. 그러면 어떤 사람이 항체가 잘 만들어질까? 네, 플라보노이드가 많은 사람이 잘 만들어진다. 이 플라보노이드 성분을 무시할 수 없어요. 정말 이 성분이 부족하면요, 질병이 걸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산화 물질이 많은 음식을 잘 섭취하셔야 돼요. 보고.
좋아요, 구독, 아니다도 눌러주세요. <laughs> 눌러주세요.